바이낸스 airdrop 형들께 소개하겠습니다. 메타식입니까? Metassic 요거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이건데요, 형들. 자, 일단 저는 뭐 한번 주워봅니다. 큰 돈 드는 것도 아니니까요. 자, 복사해서 형들 DM 눌러서요, 붙여넣기 클릭합니다. 자, 완료해서 형들, 자, 여기 들어오면 형들 체인 바꿔줘야겠죠. 스마트 체인으로 바꿔주시고요. 자, airdrop 클릭합니다. Airdrop. 홈페이지 되게 좋아 보입니다, 형들. 자, 클레임 500 메타식. 자, 눌러봅니다, 형들. 자, 이렇게 airdrop은 신청 금방 끝나겠네요. 지갑 주소 추가해야겠죠. 홈페이지 형들 천천히 찾아보시면 contract address 있습니다. 복사하셔가지고 형들, 복사해서 지갑에 들어가서 형들 지갑 추가하기 있죠. 우측 상단 눌러가지고요. 기타 사용자 정의 토큰 추가 누르고요, 형들. 스피드하게 스마트 체인 바꿔주시고 지갑 주소 추가합니다. 추가하고 나면 형들 이렇게 500개 메타식이 들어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직도 바이낸스 airdrop 모르는 흑우들 없제.